뭐야, 벌써 천불이야? 끝? 뭐 이래? 십 초 걸렸어요? 아니 뭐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수익 나냐? 재미없게, 그지? 요즘 돈이 너무 잘 벌려서 재미가 없어, 사실. 에, 반갑습니다. 본장에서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 또, 어, 빅 이벤트가 있었는데, 어, 빅 이벤트 치고는 너무, 어, 너무 노출돼가지고, 어, 뭐 많이 움직이진 않았다, 그지? 그래도, 어, 이벤트, 이벤트에, 에, 또, 어, 방향성 잘 잡으신 분들은 부자의, 에, 길로 한 걸음 더, 어, 다가가셨을 거다라고 보고, 반대로 잡더라도, 어, 너무 절망하지 말자. 아, 또 기회는 있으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어, 사월까지는 계속, 어, 이벤트의 연속이다. 어, 부자가 될 수 있는, 음, 지름길로 갈 수 있다. 요렇게, 예, 말씀드렸습니다. 어, 자, 채팅을 쭉 보니까, 어우, 님이 이, 이 요번에, 어, 대박 한번 내셨네, 그지? 어, 방금 열 시 반에 이벤트 때, 어, 셀 세 계약, 세 계약 해서 여섯 계약으로 이만 불 드셨네. 와, 기가 막힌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게 바로 선물이에요, 그죠? 단 이 분 만에 이만 불, 이만 불이면 얼마야? 야, 이 분 만에 이천오백만 원 버네, 그지? 여섯 계약이면 육천, 육천 불이니까, 아, 칠백이십만 원 가지고, 어, 야, 이거 어마어마하게 버셨네. 이천오백만 원. 아, 부럽다, 그지? 예. 정말, 어, 정말 멋지네. 축하드립니다. 아, 다른 분들도, 어, 누구나 해외 선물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해외 선물이 가능하고, 어, 해외 선물을 정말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런 게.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요즘 있잖아요. 요즘 해외 선물 보면 그냥 눈 감고도 수익 나는 장 아니야? 나만 그래? 요즘 시장 엄청 쉽던데. 예. 예, 봐봐. 아, 저 이거, 어, 오늘, 오늘 삼천이백 불 벌었는데, 요번 달, 일월 달 있잖아요. 일월. 어, 지금 십이일이니까 월요일 날 휴장했잖아. 그죠? 일월 이일 날 휴장했고, 그죠? 화, 수, 목, 금, 그리고 월, 화, 수, 목, 오늘까지 팔 거래일 거래가 됐거든요. 팔 거래일? 이게 내가 매매한 내역이야. 쭉 보시면 일월 이일은 쉬었으니까 일월 삼일부터 해가지고 매매한 내역이야. 아우, 천 시작하자마자 손청한 거 봐라. 사천사백 불 손청한 거 봐라. 야, 씨, 사천 불. 야, 손청 많이 한다, 그지? 야, 씨, 이태양 프로 이거 별거 없네, 그지? 야, 이래서 먹고 살겠어? 사천 불, 사천 불, 천 불, 천칠백 불. 어우, 손청 많이 한다. 천 불 또 손청하고. 좀 많이 하네, 그지? 천육백 불, 천삼백 불, 천팔백 불 해가지고, 어, 요번, 어, 팔 거래일 동안 저는, 어, only 다섯 계약입니다. 다섯 계약. Only 다섯 계약이에요. 다섯 계약으로 삼만 오천 불 수익 만들었네, 그지? 여러분들 쉬워요. 해외 선물 돈 벌기 쉽다, 그지? 이 이태양 프로는 여러분하고 똑같은 시장 참여자예요. 어, 오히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보다 더 몰라. 저 있잖아요. 어, 매크로 있잖아요. 하나도 몰라요. 아, 매크로가 뭐, 어, 뭐가 어떻게 나와야지, 어, 좋은 거고, 뭐가 어떻게 나와야지 안 좋은 거고, 잘 몰라, 사실. 저 있잖아요. 어, 지금 애플 주가, 테슬라 주가 몰라. 심지어는 나스닥이 에, 어떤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도 몰라. 아, 진짜 모른다니까? 어, 프로님이니까 버시죠라고 했는데, 어, 저 있잖아요. 아, 진짜 모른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제가 여러분들께 뭘 하기로 했어? 저도 원래 주식맨이야. 주식만 이십 년 한 사람이에요. 주식만. 어, 그러면서, 어, 뭐, 주식을 하면서 이제 선물도 공부를 많이 했지. 선물하고 파생상품 공부하면서 선물, 이엘더블유, 어, 옵션 매매까지 싹 다 안 해본 건 없어. 하지만 깊게 파진 않았지. 왜냐면 주력이 주식이니까. 근데 이제, 어, 여러분들하고, 어, 만나면서, 음, 선물에 대해서 이제 또, 어, 깊게 한번 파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했는데, 에, 말했잖아. 여러분하고 똑같은 동등한 입장에서, 여러분들하고 동등한 입장에서 돈을 버는 걸 보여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일부러 저는, 음, 공부를 안 합니다. 아, 피, 예, 어, 핑계인데, 공부 안 하는 사람들의 핑계인데, 저는 일부러 공부를 안 해요. 왜 안 해요? 여러분들하고 동등한 입장. 여러분들도 모르잖아, 솔직히. 알아? 모르지? 모르잖아. 아, 나도 몰라. 모르는 사람도 돈 벌 수 있다는 걸 나는 보여주고 싶었어. 그래서 진짜 오롯이 차트로만 보는 거야, 차트. 내 여기, 여기 나와 있는 이 차트 네 개 플러스 일봉. 일봉 그냥, 아, 참고만 하는 거고, 어, 오늘 흐름이 요렇게 나왔구나 참고만 하는 거고, 어, 오로지 요 차트 네 개 보고 매매합니다. 정말 그래요. 이 차트 네 개만 보고 일월 달 동안 삼만 오천 불 번 거야. 여러분들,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이태양 프로는 돈이 많아서 벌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 일 계약으로 해. 일 계약으로 해. 난 다섯 계약 하니까 오분의 일이잖아. 그럼 칠, 칠백, 칠천 불 번 거야. 칠천 불. 일 계약 가지고, 그지? 아, 난 돈 더 없어요. 영 점 일 계약. 영 점 일 계약이면 얼마야?
증거금률이 백 불이자 백 불. 백 불이면 얼마입니까? 십이만 원? 지금 넉넉 잡고 십삼만 원? 십삼만 원 투자해가지고 여러분들 얼마 벌 수 있는 거야? 칠백 불, 그지? 맞잖아. 팔십사만 원, 그지? 거의 돈 백만 원 버네, 그지? 십이만 원 투자해가지고 팔 일 만에 어디 가서 팔십사만 원 벌 거야? 주식으로는 절대 될 수 없어. 여러분들, 나도 주식을 이십 년 이상 하면서 잔뼈가 굵다라고 하지만 절대 지금 같은 시장에서, 옛날 코로나 같은 시장이면 될 수도 있지, 그지? 리먼 사태 이후에 이천십 년도 올라오는 시장이라면 될 수 있어. 근데 에, 지금 시장 있잖아요. 지금 시장에서 어, 죽었다 깨어나도 팔 일 만에 십이만 원 가지고 팔십사만 원 못 벌어. 절대 못 벌어. 해봐. 벌리나. 여러분들, 이게 에, 선물이니까 가능해. 선물이니까. 여러분들, 인생의 에, 기회는 세 번 온답니다. 누구나. 그 기회가 어떻게 어느 시점에서 어떤 방법으로 오늘지는 누구도 몰라. 그 기회를 잡은 사람은 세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잡은 사람은 그 인생이 성공을 하게 된대요. 여러분들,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이 듣고 있는 이태양 프로가 얘기하는 해외 선물을 하셔야 됩니다라는 말이 지금 듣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인생의 세 번의 기회 중 한 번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흘려보낸다면 흘려보낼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기회다라고 해서 잡아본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인생에 큰 변화가 올 수 있을 겁니다. 이 기회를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이 기회를 한번 꽉 잡아보는, 요번에는 한번 잡아보는 사람이 돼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 이제 장 시작합니다. 자, 저는 항상 똑같아요. 뭐? 장 시작 후에 삼 분 이상 관망한 다음에 요렇게 육십 선 위에 buy, 육십 선 아래 셀, 천불 목표, 삼천불 손청. 자, 이제 매매합니다. 삼, 이, 일, 스타트! 가자! 어디로 가냐? 이미 근데 여기 변동성이 다 나와버려가지고, 아씨.
육십 선 위로 올라가네? 버티냐 위에서? 야, 이 변동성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뭐 분봉이 잘 보이지도 않아, 그지? 야, 이게 음, 올라가냐? 내려가냐? 야, 삼십 분봉은 올라가는 자리인데, 그지? 오 분봉도 올라가는 자리고. 일단 좀 더 지켜보자고요. 여기서 워낙 출렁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지표나 이런 것들이 다 무너졌어, 지금. 음. 기다려봅니다. 이제 봉 두 개 나왔습니다. 이 분 지났어. 내려가나 보다. 육십 선 깨진다, 그지? 봉 세 개째. 육십 선 깨지고. 자, 저는 셀 찍습니다. 셀. 셀로 찍어요. 셀 매도. 뭐야, 벌써 천불이야? 끝. 뭐 이래? 천백구십팔 불 벌었는데? 이게 선물이야. 아우, 뭐 몇 초냐 이거. 십 초 걸렸어요? 계속 빠지네. 봐. 많이 벌지? 야, 이, 삼천 불 벌었겠다. 이씨. 야, 씨, 더 벌걸. 아니, 뭐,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수익 나냐? 재미없게, 그지? 요즘 돈이 너무 잘 벌려서 재미가 없어, 사실. 이게 되게, 어, 재수없게 생길 수도 있는데, 아, 돈이 너무 잘 벌려서 재미가 없어. 찍으면 그냥 막 돈이 벌리잖아. 그지? 봐. 백사십팔만 원을 한, 한 십 초 만에 벌었냐? 아, 진짜 뭐 이러냐? 뭐 감동도 없다, 이제, 그지? 봐. 야, 이 점 오 계약으로 천백이, 천백십이 불 벌었다고? 나 지금 다섯 계약으로 천백구십팔 불 벌었는데? 나보다 두 배를 벌었네? 야, 이씨, 부럽다. 자, 여러분들, 이게 해외 선물이야. 그냥 돈이 굴러 들어오지, 그지? 자, 여러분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인생의 세 번의 기회 중 지금이 그 한 번일 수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얘기 드렸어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해외 선물을 시작해봐요. 이 태양 프로 봐. 굉장히 허접하지만 돈 벌잖아, 그지? 여러분들 저보다 어, 못난 사람 없을 거야. 그지? 저도 일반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도 돈 벌잖아. 여러분들 해외 선물 누구나 돈 벌 수 있습니다. 어우, 사천 불 붙으셨어? 봐봐. 해외 선물 이, 이, 자, 자다가 그냥 어, 땅 짚고 헤엄치기라니까 돈 벌 사천 불 벌잖아, 그지? 봐, 봐. 여러분들 해외 선물 시작해봐요. 아직도 주식만 주구장창 하고 계시는 분들, 선물에 대해서는 안 하시는 분들 상담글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선물 어떻게 시작하나요? 나 지금 주식으로 이렇게 물려 있는데 이거를 좀 어떻게 해가지고 선물을 시작해 볼까요? 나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인데 나 같은 사람도 선물할 수 있습니까? 이런 것들을 가감없이 일 대일 채팅방으로 물어봐요. 무료입니다. 공짜야. 옛말에 뭐예요? 공짜는 양잿물도 먹는다고 했습니다. 그죠? 공짜로 상담받는 건데 왜 안 해? 이 사소한 상담 하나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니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부족한 이 퍼센트를 채워드린 이태양 프로였습니다. 다들 에, 이 선물에 대한 고찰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쉽게 돈 버는 법, 부자로 한 걸음 다가가는 법, 그 길은 해외 선물이라는 거를 꼭 염두에 두시면서 해외 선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